마음살림 편지. 기쁨을 드립니다. 언젠가는 나의 형제였고 어머니였지만 지금은 이름과 얼굴을 모르는 지상의 모든 사람들의 슬픔과 고통을 들이마시고 나의 행복과 사랑, 기쁨을 그들에게 보냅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람들은 대개 누군가가 나에게 행복을 주고 기쁨을 주고 사랑해 주는 것을 바라죠. 그런데 앞서 읽어드린 티벳의 통롄 기도문은 그 반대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슬픔과 고통을 내가 가지고 그 대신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과 기쁨, 행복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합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세상의 모든 슬픔과 고통을 들이마시기를 원하고 숨을 내쉬면서 내게 있는 사랑과 행복과 기쁨이 온 세상으로 흘러나가기를 원합니다. 이름도 모르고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 또는 얼굴을 모르는 먼 곳에 있는 사람들, 그 모두가 언젠가는 어느 때였던가는 나의 부모였을 수도 있고 형제였을 수도 있고 가까운 이웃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은 타인이 아닙니다. 나의 가족이고 나의 형제이고 나의 부모일 수 있습니다. 또는 그 모든 분들이 나의 다른 모습일 수 있습니다. 나의 다른 부분이거나 내가 모르는 나이거나 또 다른 나인 거죠. 그들에게 사랑과 기쁨과 행복을 보내는 일은 또 다른 나에게 사랑과 기쁨과 행복을 보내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랑과 기쁨은 내가 나누어 주고 내보낸다고 해서 나에게서 덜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존재 자체는 기쁨이고 사랑이고 행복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가슴에서 그 사랑과 기쁨을 꺼낼 때마다, 흘려보낼 때마다 더 많은 사랑과 기쁨이 내 안에서 준비됩니다. 그리고 더 큰 흐름이 되어 흘러 넘칩니다. 나의 사랑과 기쁨을 온 세상에 나누어 줄 때 나의 안에 막혀있고 잠자고 있던 사랑과 기쁨과 행복들은 홍수처럼 해일처럼 큰 흐름으로 밀려나옵니다. 그래서 나는 더 큰 사랑과 자비와 기쁨, 행복 속에 잠겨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사랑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내게 기쁨과 행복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흘러넘치게 내보내는 나의 마음이 부족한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사랑과 기쁨이 온 세상을 가득 채울 수 있도록, 그리고 나의 존재가 그 사랑과 기쁨과 행복 속에 늘 잠겨 있을 수 있도록, 언젠가는 나의 형제였고 어머니였지만 지금은 이름과 얼굴을 모르는 지상의 모든 사람들의 슬픔과 아픔과 고통을 들이마시고 나의 행복과 기쁨과 사랑을 그들에게 보냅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